내가 한 가지 경고하는데 가수비 정지훈에 대해서 어느 집 부잣집 애가 지훈이처럼 화려하게 데뷔할 수 있었냐. 남광희 여왕이 내가 처음부터 지훈이는 3살 때부터 확실하게 지원을 하고 그랬는데 유치원 다닐 때도 지훈이 친구들을 지훈이 경호하라고 돈을 차떼기로 밀어줬거든. 돈은 심부름을 정몽준이가 했거든. 정몽준하고 정지훈이 아버지 정기춘이라는 사람이 나쁜 짓을 한 거지. 지훈이는 어리니까 상황을 잘 몰라서 그런데 어느 집 부잣집 애가 그렇게 화려하게 데뷔해? 왕의 남자로 뽑혀서 지훈이는 사실은 지훈이가 지가 실수하지 않고 지훈이 아버지나 정몽준이가 잘 관리했다면 그렇게까지 뭐 엄마가 뭐 가난해서 뭐 당뇨병에 걸려서 뭐 그거는 이상한 신파극이거든 사실은. 돈을 줄 때마다 내가 돈을 계속 지원했는데, 그리고 지훈이 학교 다닐 때도 경호원을 전부 만들어가지고 남광이랑 나하고 정지훈을 경호하라고 학교 친구들 전체를 동원해가지고 돈을 1인당 3억씩 줬거든. 전교 창서초등학교 전교 모든 학생들에게 이런 1인당 3억씩 미리 주었거든. 그런데 어떤 사람이 그렇게 화려하게 데뷔해? 정지훈이가 뭐 없는 집 어쩌고저쩌고 자꾸 이상한 소리 하는데 지훈이가 임금 남광이랑 나한테 잘못한 거야. 그리고 내 돈을 300억, 500억, 200억 막 이렇게 나올 때마다 나한테 가져와야 될 돈을 정지훈이가 박근혜 박근령이하고 섹스하고 살면서 내 돈을 털어다가 박근혜한테 가져갔거든. 그러니까 정지훈이가 가난해서 어쩌고 이러는 건 말이 안 통해. 알아? 웃기고 있는 소리, 웃기는 소리야. 그리고 정지훈 아버지가 내가 맡긴 돈을 가지고 외국으로 튄 적도 있거든. 정기춘이라는 사람.
그리고 전부 방앗간도 내 방앗간을 운영하면서 이익금을 나한테 한 푼도 준 적 없고, 정기춘이라는 사람이 무작정 돈을 계속 털어먹으려고 하는데, 그리고 이제 이해타산을 한번 따져보자고. 사람을 어떻게 이 지경까지 만들어. 그 인간들 이상한 사람들이야. 계속 유튜브 영상에 올라오는데 뭐 한때 비정준이가 불행했다고 그러는데, 불행을 그거를 그 주변에 아버지가 관리를 잘못해서 돈이 나올 때마다 왜 내 돈을 갖다가 왜 박근혜한테 왜 가지고 갔는데? 비정준이가 박근혜하고 붙어서 살을 때 지훈이가 그럼 굶었나? 남의 돈을 내 돈을 털어가지고는 박근혜하고 호의호식하고 잘 먹고 잘 살지 않았나? 지훈이가? 왜 이상한 신파극을 하고 그래? 사실은 사실대로 밝혀야 될 거 아니야. 내 아이디어 따먹으려고 일부러 내 주변을 만들면서 나 괴롭힌 거 아닐까? 정지훈. 나는 비를 결혼할 상대로 알고 나는 공을 많이 들였거든. 진짜. 난 너무 힘들게 하지 마. 옛날 그 고리곧장 얘기까지 다 나올 거니까. 그리고 남광이랑 내가 남자랑 언제 연애할 기회라도 있었나? 어? 뭔 시간이 있어서, 뭔 시간이 있어서. 이상한 소리들 만들지 마. 나 임금 남광희 왕 1957년 11월 23일생. 여기 영등포구 국회대로 37길 6 이 방이 W하우스 5층 505호실이야. 핸드폰 번호 010-2158-3211. 남광희 왕 나 임금 나를 이 지경까지 만든 거 가수비 정지훈이가 잘못해서 이렇게 된 거거든.